삼겹살이랑 스지국? 장모님이 해주신 스지국. 스지국이 그거야? 힘줄?
응.
아, 나 지금 공연을 하고 와가지고 뭔가 막 너무 피곤해. 다 먹고 이제 스트레스 풀어야지.
오늘 공연 어땠어?
나 항상 잘하니까. 응, 똑같이 뭐. 아, 오겹살이야?
응.
이거랑 이렇게 양파랑. 쫄깃쫄깃해. 음. 음.
말어, 밥을.
아직. 근데 이거 소고 이건 돼지잖아.
응.
같이 먹어도 돼? <laughs> 너무 귀엽다. 근데 이거 뭐냐, 이거 뭐야?
이거?
이 뚝배기.
뚝배기?
어. 뭐 요만해?
원래 계란찜 하는 용도인데 오빠 계란찜 싫어하잖아.
응. 아닌데?
싫어하잖아.
자, 소 힘줄. 아, 뜨거워.
천천히 먹어, 뜨거워.
좀 더 빨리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빨리 넘겨야 되는 거 아니야?
식도 타들어가. 한 번만 더 먹어봐.
뭐를?
아, 고기 먹어. 응.
왜?
그냥.
고기가 더 쫄깃쫄깃해.
오겹살이니까.
근데 다들 공연하고 나면 배고프겠다.
뭐 집에 가서 각자 알아서 먹겠지 뭐.
김치를 좀 올려서 먹어봐.
이 알타리 김치인가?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아, 스트레스가 쫙 풀려. 이 맛에 내 집에 들어오지. <laughs>
<laughs> 요리 안 해주면 집에 안 들어와?
밖에서 먹고 오지. 맛 없으면. <laughs> 저녁 먹고 왔어. <laughs>
아니, 먹고 갈 거야.
먹고 갈 거야.
하지 마!
<laughs> 제발 하지 마, 이렇게. 아, 맛있다. 너도 먹어, 진짜.
나 근데 안 먹을 거야.
안 먹을 거야? 그만 찍어. <laughs> 아.
오늘도 더웠어? 공연장?
응. 오늘 더웠어. 아직도 찍어? 그만 찍어.
웃기잖아.
편하게, 편하게 좀 먹으면 안 될까?
오빠는 이거 완전 편하게 먹는 거잖아.
아니야.
<laughs> 왜 그러는 거야, 지금?
응?
지금 왜 그러는 거야?
응. 그만 찍어.
이거 안 해가지고.
응.